매일 주님과 함께. 잠언 10장 19절 말씀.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과유불급, 정도를 지나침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음을 나타내는 말이다. 우리의 말도 과유불급이다. 말이 많을수록 진실은 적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가려서 한다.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선한 사람의 말은 기다려서 들어볼 만하지만 악한 사람의 지껄임은 아무 쓸모가 없다. 선한 사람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진수성찬이 되지만 말만 많은 사람은 허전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죽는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사 주의 뜻대로 사용하게 하소서. 아멘.